자, 이백오십팔 번. 다음 지수함수가 뭘 지나라? 지나지 마라. 일, 사분면을 지나지 마라. 아니, 증가 그림이야, 감소 그림이야?
감소.
감소 그림이. K가 없다 생각할게. 반드시 지나는 점이 영 콤마 일이지. K가 없다 생각하면 점근선이 뭐고? Y는 영, Y는 영, X축이지, X축.
Y
맞지? 근데 K가 없다라고 생각해버리면, K가 없다라고 생각하면은 무조건 일, 사분면 지나나 안 지나나? 지나게 되겠죠? 어. 이렇게 됐나? 근데 봐봐라. 지금 내가 K가 없다 했으니까 X의 뭐 뭐고? 이분의 일에 이 마이너스 이 제곱이니까 사.
사,
그렇지. 이게 이제 사가 돼. 이렇게 된다. 이렇게 됐나? 야가 뭘 해라? 일, 사분면을 지나지 마라 이렇게 했으면 어떻게 돼? 그림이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얼마만큼 내려가면 되나? 적어도 사만큼 내려가면 돼.
사,
사. 됐나? 맞지? 즉 K가 사보다 뭐하면, 즉, 즉 마이너스 사보다 뭐하면 작으면 더 내려가겠지. 맞지? 그럼 K가 될 수 있는 제일 큰 값이 얼마겠노? 마이너스 사겠지. 마이너스 사. 됐죠? 어. 아니면 그냥 바로 감소니까 X에 영을 넣으면 이렇게 될까 이가? 당연히 y절편이지. 이게 뭐였더라? 음수여야지. 맞지? 등호 들어가도 되지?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사 이하다 이렇게 바로 해줬네. 이걸 좀 문제 좀 풀어봤, 풀어봤던 경우고, 처음 푼다면 이렇게 그림 그려서 이제 상황을 이해하고 이제 풀어요. 두 번째 이 번. 다음 로그 함수가 뭘 지나지 않는다? 삼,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. 자, 지금 밑이 이분의 일이야. 증가야 감소야? 감소야, 감소. 그러면 그리면 뭐 이런 그림이 그리면 돼. 됐나? 근데 x축을 얼마만큼 옮기노? 마이너스 십육이지? 맞지? 이게 일이라면 이게 바뀌겠지. 이런 식으로. 즉 x절편 얼마나 바뀌어버리냐? 마이너스 십오로 바뀐단 말이지. 됐나? 그럼 이때 요 부분 때문에 삼, 사분면 지나게 되잖아. 요놈을 마음대로 잡아 올리면 삼, 사분면 안 지날까 이가? 이게 무슨 말인지. 마찬가지 야도 뭐다? y절편이 영 이상이다. 이렇게 이제 적어서 풀면 된다. 그래서 x에 뭐 넣어라?
영,
영 넣어라. Y는 로그 이분의 일에 x 더하기 십육 더하기 k가 뭐야라?
영 이상이거나. 아, X 영 넣었지, 영. 미안합니다. X 영을 넣으면 그대로 받았네. X에 영을 넣었다. 는 요거 얼마고? 는 하면 안 되지. 요거 얼마고? 요거 마이너스 사제. K는 얼마 이상? 사 이상이 사 이상. 됐나?
네.